여기 추탄섬은 여기에는 사람 없어. NPC야. NPC는 죽여도 돼. 아, 크레용 팝 춤 시키재. <laughs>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자고 일어났더니 아주 개판 지랄 5분 전이 났어요. 예.
맛있다. 단지만 못 먹었네? 너가 못 먹는 이유 알려줄까? 단지야, 네 팀에 누가 있드노? 누가 있드노?
네 팀에 누가 있드노? 네 자신이 있다.
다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오, 다 체계적인 게 있었어.
나 비앙칸이야. 나 굶어 죽어.
딸기야.
오지 마요.
세상에나. 자만하지 말라고 했지.
진짜 원래 사장이 진짜 못 캐는데 갑자기 잘 캐줬어. 이상하잖아. 이건 뭔가 있어. 개빡치게 내 진짜로. 여긴가? 여긴 것 같은데? 아, 내가 다이아 CK를 지고 와가지고 지금 화가 많이 나 있어. <laughs> 앉으세요. 아, 크레용 팝 춤 시키재. <laughs> 아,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제가 화장을 포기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아주 개판 지랄 5분 전이 났어요. 예.
얘들아 속보 딸기민 시청자 재판 시작.
어머 어머 어머.
딸기민 퇴출 가기.
알바노.
시청자 재판이랑.
맞지요. 저 영상 진짜 너무 충격이야 정말.
3시간 15분.
어, 안 맞아.
잠깐만. 딸기밈 추탄섬 입소 준비하세요. 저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도 우린 모릅니다. 무법지대입니다.
처형되었습니다.
딸기 이제 추탄섬 간다던데? 아이고야.
언제 출소할지도 모르는 거 아니야?
딸기집 터진대 이제.
딸기 머리도 밀었네.
그리고 내일부터 아이디 바나나밈으로 바꾸기로 했어.
아, 바나나밈.
갔어?
와, 그렇게 바나나 좋아하더니.
인사드립니다. 바나나밈입니다.
멋지다 연진아.
멋지다 연진아.
간다 간다 간다.
손님, 자, 치즈.
나.
치즈.
비켜! 갑숙이 어디 사람 옆에서!
어디서 들어본 대사 같아요.
여기 춥단섬은 여기에는 사람 없어. NPC야. NPC는 죽여도 돼.
자기 건물 깨기.
얘들아, 내가 널 꺼내줄게.
자기 건물 깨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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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야.
죽었다 사람 죽었다.
어떡해!
사람을 죽였다.
살해 현장이다. 살해 현장.
여기서 정의를 죽였다. 정의 딸기님이 정의를 죽였다.
정의는 승리한다. 저희는 이제 딸기밈을 이제 반원으로 둘러쌉니다. 자, 딸기밈 씨, 퐁퐁. 이제 그 추단섬으로 추방이 되면 자, 말은 퐁퐁밖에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도 자, 매너 있는 퐁퐁 마을 생활을 하도록 해요. 아셨죠?
네.
네, 좋아요. 자, 그러면 딸기밈 씨는 이제 추단섬으로 이동해 주세요.
퐁퐁.
딸기 훈련병 따라오도록.
딸기야 잘 가. 돌아오지 마.
넌 안 되겠다. 제대로 본다 실시. 보게 되지 않는다 알겠나?
지금 해야 되나?
거기서 평생 쉬어. 카뚜.
갑질 횡포 논란으로 유배된 바나나밈 씨의 근황. 저희 주스패치에서 단독 취재해보았습니다.
바나나밈 씨 취재 왔습니다.
취재 왔습니다.
우리 말해도 돼?
춥단섬에서 구른 지 하루 만에 많이 위축되어 있는 바나나밈 씨의 모습.
반갑습니다. 바나나밈입니다.
바나나밈 씨, 최근에 어떤 사건을 일으키고 춥단섬으로 유배를 왔다는 소문이 있는데 여기 춥단섬에서 지내시기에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혹시 소감 좀 알 수 있을까요?
잘못을 뉘우치면서 여기서 열심히 굴고 있습니다.
여기 춥단섬에서 구르면서 뭐 불편한 점이나 아니면은 뭐 좋았던 점 이런 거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제가 괴롭혔음에도 여기 춥단섬 분들이 잘 챙겨주셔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바나나씨,
예예.
지금 닉네임이 마음에 드십니까? 아니면은 예전 닉네임으로 돌아가고 싶나요?
예전 닉네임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 추단섬에서 나가기 위해서 바나나 씨는 어떤 노력을 할 예정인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여기서 사람들이 용서를 구할 때, 용서를 해줄 때까지 더 열심히 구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여기 추단섬 밖에 퐁퐁랜드에서 사는 그 어떤 익명의 개구리 동물 주민이 이제 연락을 주셨는데 그분이 이제 어떤 과일분이 없이도 잘 살고 있다고 들었어요. <laughs> 아니 왜 다가오시죠? 거리두기를 조금.
취재 기자에게 메두사를 갈기는 바나나밈 씨.
지금 위협하시는 건가요?
바나나 씨 그거 손에 든 거 담배 아닌가요?
비상, 비상. 헉, 혹시 담배를 헉,
퐁퐁랜드 저는 담배를 안 피웠다고 들었는데 추단섬에서 배운 겁니까?
한 대 피시겠습니까? 네, 여기 들어와가지고 배웠습니다.
리듬 맞춰서! 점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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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이제 우리 할 일 하러 가자.
우리 마을에서 사라져라! 바나나님!